뼘 곱하기 높이,
네. 아,
뼘 곱하기 높이 하면은 밑면에서 사각형이 만들어지잖아요.
네. 네.
근데 삼각형이니까 이것도 이분의 일로 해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높이에서 한 다음에 이게 입체적으로 높이로 들어가는 거예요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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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이건 한마디로 말하자면
네.
직사각형으로 설명할 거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은 삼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네.
라고 설명해도 됩니다.
아,
구의 겉넓이는 반지름 길이가 R인 구의 표면을 어떤 끈으로 감아요.
네. 음, 네.
그럼 이걸 끈으로 평면 위에 또 원을 만들면은 반지름이 이알이 된대요.
네.
그, 이 구를 반으로 잘랐을 때 반원이 생기잖아요.
오, 네.
그 반원의 지름이 되는 거예요.
아.